따라해 보겠습니다. 성실하고 신실하게 살라.
성실하고 신실하게 살라.
사람은 무엇을 집중하느냐에 따라서 생각도 대응도 태도도 선택도 달라진다고 합니다. 평생을 상처와 고통 속에 삶에 대한 무력감을 보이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결국 인생을 부정적인 것에 결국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자기 인생을 더욱더 그 한계를 극복해내며 새로운 삶의 지평을 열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개인의 어떤 역량도 중요하겠지만 무엇보다 인생의 중심을 긍정과 희망에 담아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요, 결국 무엇을 포착하고 어디에 집중하고 무엇을 주목하고 결단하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출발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니 마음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좋아지는 방향은 다 좋아지고, 우리의 생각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결국 아무리 해도 채워질 수 없는 것은 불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를 하면서 이렇게 전문가가 아니라 굴곡이 많아요. 전문가가 했으면 돈 더 많이 들이고 잘했을 거예요. 그런데 직접 하는 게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옆에 있다가 요즘은 원래 이렇게 웨이브를 주는 게 유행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유행이 달라진다. 생각해 보니 삶이라는 것이 어떻게 마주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예전에 생각해 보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 주어진 일상이 사실은 다 감격스럽고 감동이며 축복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지 못하고 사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편리주의라는 것이 우리 삶을 참 많은 부분에서 게으르고 무기력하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삶이 왜 변할까 생각해 보면 결국 채워지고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그것이 우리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제 친구가 양평에서 예전에 그 기도원에서 잠시 머물렀던 친구가 있습니다. 그 집에 한번 놀러 갔어요. 그 집이 기도원이었기 때문에 갔어요. 근데 갔는데 산책 좀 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뜬금없이 산책을 다녔더니 산책을 좀 다녀오자고. 그래서 산책 나가는데 그냥 가면 안 되니까 일단 컴퓨터 부팅하고 가자고. 그 당시 때는 플로피 디스크 이렇게 끼는 거 그런 거였는데 286 컴퓨터였습니다. 부팅을 딱 눌러놓고 제 친구랑 같이 산책을 하고 45분 후에 들어오니까 켜졌습니다. 지금 같으면 죽을 것 같을 거예요. 1분만 안 켜도 막 이거 좀 잘못된 거 아니냐 그럴 텐데 컴퓨터 부팅만 45분 걸렸는데 그 켜놓고 나가서 산책하고 서로 얘기하고 이렇게 쭉 하고 왔어요. 그리고 그때 워드 작업을 하고 그러더라고요. 삶이라는 것을 어떻게 마주할 것인가. 오늘의 삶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부분에 감사와 감격이 있는지 늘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건 다 제쳐두고 이상스럽게도 부정적인 걸 딱 끌어내서 살아갑니다. 불만족스럽고 내 인생에서 상처가 있고 고통이 있고 실망이 된다는 지점 하나를 끄집어내서 내 인생의 중심에 딱 갖다 놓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씩씩거립니다. 하루 종일 불행합니다. 하루 종일 인생 전체가 무력감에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추락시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요시야라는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이 왕은 8살의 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31년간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찌 생각해 보면 그의 아버지의 죽음 이후에 왕이 된 사람 아니겠습니까? 누구보다 상처가 많고 누구보다 고통이 심하고 누구보다 인생에 대한, 삶에 대한 어찌 보면 아픔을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묵묵히 다윗의 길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다윗의 길을 걸었던 한 사람. 그는 어찌 보면 우리가 사극을 다 보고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늘 보면은 이렇게 군자가 붙은 사람들이 등장할 때 왕이었지만 자기의 삶의 부모에 대한 어떤 상처와 불행과 고통을 끌어안고 평생을 폭군으로 살다가 인생의 불행을 야기했던 사람들이 왕조 역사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무엇을 중심으로 살 것인가? 나는 상처가 많다. 나는 내 인생의 삶에 많은 고통과 아픔의 기억이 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 그게 도대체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게 왜 내 인생을 지금도 올가매고 지금도 내 삶을 상처로 이끌고 불행으로 만들어야 하는가? 그 작용이 도대체 내 삶에 무엇이기에? 트라우마라고 말하고 있는 인생의 삶의 불행을 시작하고 있는 원인은 도대체 무엇이길래 오늘도 내 삶을 이렇게 연약하게 만들고 무기력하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드는가? 상처 하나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인생의 삶에 고통 하나 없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희 어머니는 20살 때 돌아가셨어요. 20대 삶에서 가장 어찌 보면은 뭐 이렇게 뭘 교제해 본 게 없이 돌아가셨어요. 그럼 우리 동생들은 10대 때 다 부모를, 어머니를 잃은 것입니다. 그러니 생각해 보면 지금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내 곁에 부모가 계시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내 삶을 늘 괴롭게 하고 뭐 감시하고 뭐 고통을 주고 훈육하고 뭐 이런다고 그러는데 나는 그런 부모가 있었으면 좋겠어. 전 나가서 늘 얘기합니다. 제가 좀 나이가 많은데 늘 가면 뭐냐, 난 고아라고 그래요. 지금은 우스갯소리가 됐지만 젊음의 시간을 보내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 그 지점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좀 든든한 언덕이 되어주고 내 삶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배경이 되어줄 만한 그 부모의 영향력이 없는 것도 아프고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 인생은 무조건 불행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지나오며 내 인생의 중심 되어주시고 주인 되어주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어디에 내 삶을 집중하고 주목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모든 책임을 세상에 돌리고 무조건 상처와 고통의 피해자로 사는 것은 결코 합당한 태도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요시야는 자기를 왕위에 올린 사람들이 자기 아버지를 죽인 사람들입니다. 원수 아닙니까? 정적 아닙니까? 언젠간 끊어내야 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모든 과정을 불행과 상처와 고통으로 분노하지 않습니다. 인생을 소극적으로 수동적으로 마주하지 않고 책임을 전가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오히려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을 하나님께 집중하며 그 시간에 주어진 시간들에 대한 축복의 시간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저는 본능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아담을 생각해 봤습니다. 이 본문을 준비하면서 아담을 생각해 보니 선악과의 문제를 판단할 때도 참 아담은 아담스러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여자 때문에 그랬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본능입니다. 문제를 만나면 내 책임입니다. 제가 부족했습니다. 저의 선택이, 생각이, 판단이, 평가가, 분석이, 결국 대응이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말 안 하고 항상 내 주변이, 환경이, 현실이, 다른 조건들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나는 불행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 하나 내 삶에 대한 책임을 내 문제에서 찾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 인생은 다 나 때문입니다. 아담이 주도적으로 그 범죄를 이끌진 않았지만 그 뜻에 동의하고 따라가는 공범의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범죄 유형을 가만히 보면 사실은 주범이든 공범이든 다 같은 태도와 생각과 선택을 같이 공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인생이라는 것도 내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마주할 것인가에 대한 책임은 나한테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불행, 내가 가지고 있는 상처, 내가 가지고 있는 고통은 그것이 나에게 좋은, 어찌 보면은 인생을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기능을 해야지 나를 쓰러뜨리고 추락시키고 무너뜨리는데 사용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어려움을 만났다면 그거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새로운 연단의 기회로 여기면 됩니다. 내 기대와 상관없이 내 인생의 문제를 만났다면 그건 역시도 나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하나의 부분으로 인정하면 됩니다. 요시야의 이력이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불행과 아픔을 뛰어넘어서 상처와 고통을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삶을 비판적으로 이끌지 않고 비관적으로 그렇게 추락시키지 않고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하게, 더 겸손하게, 성실하게 순종하며 믿음의 승리를 이루었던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믿음으로 바꾼 사람, 자신의 상처와 고통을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는 기회로 여긴 사람. 여러분, 인생은 해석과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가 결국 결정하는 것입니다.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사는 것입니다. 허술하면 허술한 것을 딛고 이겨낼 만한 역량을 키우고 은혜를 사모하는 자리로 우리의 시간을 옮겨 놓으면 되는 것입니다. 제가 11월 말 이후에 12월 달에는 저 1층 내려가서 예배 드린다고 하니까 왜 이렇게 조급해하고 조바심 내냐 그러는데, 김정호 목사님 나한테 얘기했습니다. 목사님, 보름이면 일이 끝날 것 같습니다. 내가 한 얘기 아니에요? 난 책임 없습니다. 이게 바로 책임을 전가하는 겁니다. 그리고 보름 후에 타일 공사에서 일주일 동안 굳히고 다 끝내고 충분히 12월 달이면 내려갑니다. 추수감사주일은 여기서 할 거예요. 그래도. 근데 그만큼 사람의 생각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석하고 판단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그런데 그렇게 생각해요. 딱 시점을 정하니까요, 아주 빨라집니다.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보다 더 절실하게, 더 간절하게 기대하고 고대하고 바라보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거 잊어버려서 안 돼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이후에 하나님의 답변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내 마음이 여기 있다. 내 눈이 여기 있다. 너의 기도를 듣는 이유는 내 마음이, 내 눈이 여기 있기 때문이다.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출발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간절함이 오늘 우리의 열정을, 우리의 삶의 노력을 지금도 일으켜 세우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주어지는 모든 과정은 그 시작이 하나님의 마음을 반영하고 그것을 이끌어가는 역사를 우리가 도구로 쓰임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수위까지, 어느 수준까지, 어떤 선택까지 주님 앞에 여러분의 삶을 드리시겠습니까? 보여주기 위한 선택이 아니라 평생을 한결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놓치지 않고 살아야 할 우리의 간절한 시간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열왕기하 21장 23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아몬의 죽음은 어떤 것이었는가 보니 그의 곁에 있었던 신복들 때문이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면 요시야는 불신앙과 불순종과 상처와 분노와 배신과 어찌 보면 불행을 다 끌어안고 8살의 왕이 된 것 같아 보였는데, 그는 31년 동안 그의 인생에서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로 그 시간들을 보냅니다.
전쟁에서 마지막 죽는 그 순간까지 그의 관심은 하나님이었고, 무엇보다 찾아낸 율법의 말씀 가지고 그 말씀으로 성전을 정화하며 살았던 그의 열정은 하나님 밖에는 내 인생에 소망이 없다는 것으로 어찌 보면 시대의 흐름도 문화적 정서도 자기 인생에 다 불행처럼 보였던 그 시간들을 축복의 영광으로 만들었던 시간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오늘 찬송가 597장을 부르다가, 여러분 아까 597장에 이걸 저는 이제 PDF 파일로 이렇게 봤기 때문에 앞에 보면은 이런 대목이 있어요. 이거 한번 누가 띄워주시면 좋은데, 맨 앞에 보면 거기에 이유선 이렇게 써 있고 1911년부터 2005년도까지인가 사신 분이세요. 우리나라 분이세요. 이거 찬송가를 작곡 작사하신 분이 우리나라 분이십니다. 이유선이라는 분이세요. 근데 저 오늘 처음 봤어요. 이거 지금 목회 30몇 년 하면서 이 나이를 처음 봤는데 1911년도에 태어나셨더라고요. 일제 그 합방 뭐 할 때 이럴 때부터 더 전에부터 태어나신 건가? 이거 그때 그 시기를 보낸 자. 근데 이분이 저희 교수님이셨습니다. 저는요, 이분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나한테 60점 붙는 사람이라. 내 성적에서 있잖아요. 60점 D 맞은 거 하나밖에 없는데 딱 그분이에요. 이분이에요. 내 천국 가면 물어봐야 돼. 그때 이분 나한테 미안하다고 그랬거든요. 출석 체크 잘못해갖고. 내 진데 계속 내가 이 한이 있잖아. <laughs> 그런데 오늘은 그 597장의 그 1911년도를 보면서 이분이 만약에 그때 은퇴의 나이 시점에 은퇴하셨으면 나 못 가르쳤을 텐데, 난 그분의 제자가 될 수 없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의 굉장히 유명한 찬송가 작사 작곡가의 이 선생님이, 야, 이렇게 내 삶에 나는 그냥 학점 잘못 주신 교수님으로 그때 근데 그 선생님은요, 그 연배에 저한테 미안해요. 제가 교무처에서 이걸 들었는데 제가 확인서를 받고 사실은 훈련 간 걸 알았는데 제가 그때 또 잊어버리고 깜빡해서 못했어요. 나는 그냥 출석을 안 한 줄 알았어요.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본인이 저한테 사과했던 거예요. 근데 오늘 아는 거예요. 아, 그때 그 연배가 많으셨구나. 그때 나이가 많으셨구나.
젊은 분이면은 이런 걸 놓치지 않았을 텐데 그걸 분명히 그때 놓쳤구나. 오늘 그동안은 내가 나를 창피스럽게 만들었던 선생님이었는데 생각해보니 그 연배에도 제자에게 미안하다고 말했던 굉장히 겸손했던 스승이었구나. 오늘 처음 알았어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생각해보니 무엇을 중심으로 사느냐가 이렇게 달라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 요시야는 철저하게 상처와 고통에 마음을 내어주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헌신된 믿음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니 경량의 시간을 보내면서도 그는 철저히 관심도 애착도 하나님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관심 갖고 계십니까? 어디에 애착을 쏟고 있습니까? 삶을 결정하는 방향의 선택은 결국 우리의 생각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얻는 일에 집중하며 삶의 애착과 가치를 오직 성전에 두며 순종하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던 믿음의 걸음을 31년 동안 왕위에 있으면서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평생을 한탄과 불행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고통의 이의를 제기하지 않고 불행에 자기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오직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며 살았던 믿음의 사람. 오늘 우리는 어디에 마음을 기울이고 살고 있는지, 삶의 가치를 무엇에서 느끼고 있는지, 그 중심을 하나님 앞에 두고 있는지 아닌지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시간을 살았느냐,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를 어떻게 만들었느냐가 중요한데 2절의 답변을 보십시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인생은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는 것은 교만이며 불순종입니다. 문제를 주변 환경 탓으로 치부하고 상황을 나의 판단과는 상관없는 것으로 책임을 전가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도리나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삶의 선택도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상황 탓으로 돌리면 하나님 앞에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더 신실하게, 더 성실하게 하나님을 마주하는 믿음의 삶으로 여러분의 시간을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 요시야처럼 역사의 무대를 축복으로 만들 수 있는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방법이며 현실일 것입니다. 그 주인공이 꼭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삶을 축복의 시간으로 보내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들은 오직 주님의 간절함과 주님의 절실함과 아버지의 절박함을 우리에게 반영한 은혜의 시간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영광 받으시길 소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